좋아하시죠?
예.
식사도 제때 못 드시고요. 당뇨 오셨네요.
예? 당뇨?
혈압도 안 좋고. 일단 2주 정도 약 처방해 드릴게요. 예.
뭐 끝난 겁니까?
예.
아니, 뭐, <coughs> 뭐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무슨.
아니, 당뇨 왔다며, 당뇨.
아, 예, 맞습니다.
아니, 못 씁니다가 아니라, 뭐, 이렇게 뭐 먹으면 안 되고, 뭘 먹으라, 뭐 이런 얘기라도 해줘야지, 뭐. 어?
예, 나가시면 간호사가.
아니, 이 양반아, 이 당신이 의사잖아. 내가 간호사 만나러 왔어? 병원에? 당뇨가 왔다며, 당뇨가. 나 참. 아이, 씨발, 뭐, 앉아가지고, 뭐, 병원. 아, 뭐, 당뇨가 감기야? 어? 아이씨.